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신형 카니발 4세대 모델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9인승 모델만 준비를 했는데요. 총 5대에 1980만원부터 2790만원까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총 지금 427대의 9인승 모델에 이런 재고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괜찮은 매물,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로만 오늘 총 5대 준비를 했습니다. 판매 가격이 1980만원, 전국 최저가부터 2790만원에 5만 킬로대 아주 좋은 차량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괜찮은 매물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항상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해주시면 매일 이렇게 새로 들어온 차량 매일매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5대 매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21년형에 17만 5천 킬로 주행한 블랙바디 매물입니다. 자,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국 최저가라고 나온 이유가 지금 이것보다 저렴한 뭐 1,800만 원대 차량도 있긴 있어요. 네, 있긴 있는데 1,980만 원이 가장 저렴한 이유는 이 차량 이제 auto sliding door 자동문이죠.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장점이 이 2열이 이제 auto sliding door 이제 자동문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 자동문이 빠져 있는 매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잘 확인하셔야 되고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가 있는 매물 중에서는 이 차량이 전국 최저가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블랙바디의 외판 아주 좋고요. 자, 실내 같은 경우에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실내 컨디션이 좋은 이유가 가족분들이 많이 타는 패밀리카로 운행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아침이라서 <laughs> 이렇게 말이 꼬이는지 죄송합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 오토 홀드 기능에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은 약간 까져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나는 이거 갈아서 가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가 가장 저렴하게 뭐 핸들 같은 경우에는 한 4만 원 정도 할 거예요. 복원하셔가지고 아예 새 것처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보실 수 있고요. 여기가 다 비어 있다고 하면은 auto sliding door가 안 들어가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auto sliding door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자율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도어, 조수석 뒤에 교환 하나 있는데요. 외판 단순 수리는 성능상의 지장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주요 골격 뼈대는 전혀 이상 없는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첫 번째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흰색 바디에 9인승 디젤, 노블레스입니다. 방금 전 모델보다 등급이 더 높고요. 거기에 지금 키로수도 더 짧죠. 16만 키로인데요. 이 차량 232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 아무래도 금액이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스타일, 내비게이션, 컴포트까지 옵션이 추가된 매물이라서 금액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편입니다. 자, 보시면은 양쪽에 이렇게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열선 통풍 그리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양쪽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핸즈프리 기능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자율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에 비교적 큰 이 카니발 차량 주차하시기 편하게 around view 기능, 고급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360도에서 다 확인이 되는 이 옵션이 가장 좋은 옵션이죠. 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가 들어가 있어서 2열 같은 경우에도 통풍 시트가 전부 들어가 있어서 가족분들 뒷좌석에 타셔도 이렇게 시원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까지 포함이 된 매물입니다. 네, 옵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내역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정말 괜찮죠? 이 두 번째 차량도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들어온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차량 바로 팔릴 것 같은데 네, 빠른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은 최근에 금액을 많이 내려간 차량입니다. 21년형에 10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10만 9천대, 10만 킬로 초반의 차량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도 지금 드라이브 와이즈, 유보 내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흰색 바디 매물에 지금 이렇게 하체 같은 경우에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2열 열선 시트부터 자, 자세한 사진들이 또 좀 있죠. 자, 타이어나 휠 상태 좋습니다. 거기에 다른 옵션들은 다른 차량들이랑 좋게 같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자율 기능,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렇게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auto sliding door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들은 auto sliding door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내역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세 번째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은 쥐색 바디 매물입니다. 21년형에 자, 74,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자, 7만 킬로대 정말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2,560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옵션 보시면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방금 전 모델들과 동일하게 옵션은 기본적으로 다 좋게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auto sliding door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죠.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매물입니다. 자, 이제 카니발 보실 때 이제 뒷공간, 네, 어떻게 보면은 1열, 2열, 3열 그리고 그 뒤에 이 sinking 되어 있는 이 자리죠. 이 부분이 적재함 이제 트렁크 공간이 짐을 많이 실었을 때 기스가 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깔끔한 모습 유지한 차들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auto sliding door 포함되어 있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내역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가성비 정말 좋게 나온 매물입니다. 2,560만 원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가격이 정말 좋게 나왔어요. 5만 킬로인데 지금 2,790만 원입니다. 가격 정말 좋죠. 자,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흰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정말 인기 많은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21년 5만 킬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금액이 거의 3천 정도 가야 되는데 2,790만 원 정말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거기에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auto sliding door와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네, 다 들어가 있는 자동문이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외판에만 교환 있고요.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합니다. 사실 사고차라면은 가격이 이해가 되는데 사고차가 아닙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 외판 단순 수리만 있어서 성능 지장이 전혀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가성비 정말 좋은데요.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앞서 말씀드렸듯이 총 400대가 넘는 재고분이 있어요. 9인승 신형 카니발만 이렇게 400대가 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정말 많은 매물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들은 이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은 매물로만, 네, 지금 추려가지고 소개를 해드렸고, 완전 신형 신품급 매물이 있고요. 네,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뭐 썬루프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옵션들, 필요하신 옵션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골라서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는 언제든지 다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